이어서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지금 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누리호에 대한 부분들인데, 지금 주가의 반응이 지금 너무 미미해가지고, 지금 우리 지금 역사적인 순간 아닙니까? 지금 이제 세계에서 지금 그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그리고 최단기간에 지금 모든 것을 해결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뉴스하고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데, 주가는 지금 많이 못 올랐어요. 지금 일단은 연초 25,000원대 있던 게 많이 올랐는데, 누리호 오늘 5시 발사 확정. 그래서 지금 뭐 연료체 넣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이거 보고 배울 대목이 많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폭파가 안 되고 잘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3분 53초 버텨라. 나로운 이제 실패 원인 페어링 분리 첫 난관이다 라는 부분들. 외국에서도 분리 실패 사례가 많다. 그만큼 어렵다는 기술이죠. 그래서 지금 대기권 돌파 순간 정확한 타이밍에 둘로 분리되어야 된다라는 부분. 그래서 지금 시험 위성 발사 예정, 지금 21일에서 28일, 지금 예비일이고요. 이제 22년 5월 실험 탑재체 장착한 우주기술 검증 목적 소형 과학 위성 발사. 지금 요 대목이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게 잘 분리가 돼서 들어갈 수 있도록 라는 부분들. 그래서 1톤 이상 실용위성 자력 발사국 현황이 미국, 러시아, 유럽, 중국, 일본, 인도, 그래서 세계 7번째. 아주 지금 깔끔하게 잘 그렸죠. 그래서 지금 이 도표는 뭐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주 강국으로서 올라갈 수 있다. 지금 뭐 스페이스 X, 또 이제 버진 갤럭틱, 또 이제 블루 오리진이 이제 올라가 있는데, 우리나라도 이제는 보여줄 때다. 그래서 세계를 누려라 라는 부분들. 그래서 K, 지금 로켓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기대감이 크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오늘 또 한화 시스템, 이스라엘 방산기업 두 곳과 파트너십 구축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우주 국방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는 지금 우주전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에 대한 이슈는 계속 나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오늘 또 한국 항공우주, 카이라고 하죠. 이것도 살짝 올랐는데 많이 못 올랐다라는 부분들. 한 한화 시스템. 지금 여기는 보합권이네요. 많이 못 갔고, 또 이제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우주 관련한 주죠. 예, 근데 오늘 조금 빠졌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누리호를 발사하는데 너무 반응이 없어서 이상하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우주 강국으로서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라는 부분들, 예, 요 대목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은 반응이 굉장히 또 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 우주항공 국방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나아가서는 이제 플라잉 카 뭐 등등해서 지금 하늘을 지배하는 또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 요 대목도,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연준 베이지북에 대한 내용을 보죠. 예, 지금 이제 오전에 나온 대목인데, 공급망 차질, 예, 델타 변이로 미국 성장세 둔화가 되고 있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선박들이 움직여서 해야 되는데 정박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델타 변이, 예, 이 코로나 지긋지긋하죠. 예, 지금 뭐 눈만 뜨면은 확진자, 뭐 이제 러시아 이슈도 이제 굉장히 또 빅 이슈고, 러시아뿐만 아니라 영국, 예, 이스라엘, 예, 지금 싱가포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다. 미국 일부 지역에서 공급망 차질과 노동력 부족, 델타 변이의 불확실성에 직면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앞으로 뭐가 있죠? 할로윈데이하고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물량 부족에 대한 부분, 예, 요 대목이 굉장히 심각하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사재기 현상이 지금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지금 마트하고 편의점에 남아있는 게 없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자동차 부문은 반도체 부족으로는 감산에 따른 재고 부족 판매에 고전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중고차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조업에 대한 경우 지역에 따라 성장이 활발 또는 완만하는 등 차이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경제활동 전망은 긍정적이나 불확실성은 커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에 안내드린, 예, 지금 기름값 상승세, 예, 또 이제 계란 한 판 12,000원 이런 부분들 뭐 일단 정부에서 보존을 해주고 있지만 월급 빼고 다 지금 올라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이제 경기가 어려우니까 또 취업도 안 되죠. 그리고 지금 뭐 등등의 사건들, 특히 또 이제 자영업자는 뭘 하고 살아야 될까요? 지원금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걸로 안 될 텐데 근본적으로 큰일 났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 가격은 뭐 이미 올라가 있고, 그래서 지금 이 모든 것들이 해결하려면 결국은 이제 백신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밖에 없다. 근데 이제 화이자 모더나에 대한 사건이 눈만 뜨면 또 나오죠. 예, 그래서 두렵다라는 부분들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막무가내로 지금 강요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목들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은 11월이나 12월에 시작하는 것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내년 하반기에 현재 0.25% 정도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다. 유력시 되고 있다. 그래서 금융주가 굉장히 또 뜨겁죠. 그래서 앞으로 이에 대한 상승세, 굉장히 또 이제 금융주는 이제 큰데, 다른 부분들 영향이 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셀트리온 관련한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날아가야 되는데, 안 가고 있죠. 기후성, 흡입 코로나 치료제 매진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흡입제형 개발 서둘렀다. 지금 이게 빨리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MA 승인은 10월에 낸다라고 했으니까, 또 금년도 안에 낸다고 했으니까 금년도 꽉꽉 채울지 일단 봐야 되겠죠. 예. 일단은 좀 빠르게 좀 서둘러서 나와야 될 텐데 조금 미진하다라는 부분들, 매진은 하고 있는데 미진하다라는 부분들, EMA 그리고 이제 FDA 승인에 대한 부분들은 예정된 거나 마찬가지다. 이래 보여지고요. 예. 그리고 정식 허가를 일단 받았죠. 그리고 이제 호주 식약청으로부터 8월 달에 임상 일상 계획을 승인 받았고, 금년도 안짝으로 이상 시험에 진입할 계획이다. 그럼 일상을 마치고 이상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일상은 이제 몇 명 안 하니까 이거는 뭐 문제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미 투약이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상에 대한 부분 들어가면은 이상 끝나고 긴급 사용 승인을 또 낼 겁니다. 렉키로나가 지금 금년도 떨어진 것처럼. 그러면 흡입제가 나오면 또 뭐죠? 이 재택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가능하면은 with 코로나를 갈 수 있겠죠. 지금 with 코로나를 가려고 하는데 확진자가 확 줄지가 않고, 그러니까 확 느는 건 아니지만은 확 줄지도 않고, 그래서 일단 확진자에 대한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호주 일상 시험을 흡입형 항체 치료제 이날론 파마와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미국하고 끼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또 이제 자국 우선주의가 또 강하죠. 그래서 사준다, 막 사주씩 사주죠. 리제네론 같은 경우도. 그래서 우리도 이제 기대감이 큰데 일단은 정부에서 허가가 다 일단 풀려야 될 것 같고, 어찌됐거나 확진을 막기 위한 부분들 최선을 다 해야 될 것이다. 라는 대목. 예. 일단은 치료의 편의성이 높아지면은 요거는 또 이제 굉장히 또 크죠. 예. 그래서 지금 EMA에 정식 품목 허가를 또 신청을 했고요. 롤링 리뷰는 뭐 이제 된 거고, 앞으로 이제 이거에 대한 검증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지금 유럽에서 이거 이제 승인 내고 CMO를 돌리고 선구매를 하겠다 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키겠죠. 러시아 같은 경우도 굉장히 확진이 크고 9일간 그냥 쉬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야, 지금 경제가 돌아갈 수 있을까? 어찌됐거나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소비를 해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또 어려운 대목이죠. 예, 그래서 상체 치료제가 필요한 세계 고위험군 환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사용이 될 수 있도록 조기 공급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또 인상적이었던 게 영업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또 신경을 쓰겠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기대감이 있는데 지금 일단은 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기 중요한 대목이죠. 증권업계에서는 지금 유럽 지역에서 정식 품목 허가를 받는다면 22년까지 매출이 얼마냐? 1조 2326억. 지금 셀트리온 매출이 2조가 조금 못 됐죠. 예, 작년 같은 경우에. 근데 지금 그에 버금가는, 예, 지금 이 신약 하나로 올린다라는 부분이요. 흡입형까지 나와준다라면은 얼마나 더 올라갈까요? 예, 그래서 일단은 좀 봐야 된다. 일단 첫 번째, 예, 지금 증시가 이상하다. 의혹에 대한 부분들. 왜 지금 신약에 대한 가치 입증이 안 되는 것이냐. 예, 두 번째, 가이던스. 이렇게 지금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3분기 실적 하회, 안 좋다, 안 팔린다, 시밀러 안 좋다. 이런 부분들만 이제 근시안적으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안 맞죠. 앞으로 이제 기대감이 굉장히 또 큰데, 예, 너무 다 죽여놓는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부정적인 이제 시각도 있는데 일단은 봐야 되겠죠. 또 머크도 봐야 되겠죠. 일단은 뭐 유력한 뭐 치료 경구용이라고 하는데 일단 제한이 많이 있어요. 제한이 많이 있고 가격도 2만원짜리를 80만원 해도 너무하게 뻥튀기를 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이런 또 이슈가 있고, 앞으로 이제 글로벌적으로 물론 이 회사가 뭐 렉키로나만 파는 회사는 아니죠. 이제 치료제 뭐 램시마 SC, 예, 트룩시마도 좋은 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굉장히 또 클 것이고, 또 이제 항암 시장도 이제 파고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ADC, 예, 익수다. 여기 이제 미래에셋하고 이제 같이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부분들도 좀 신경이 써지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보다는 앞으로 미래가 더 이제 전도 유망하다라는 부분들, 요 대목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